인공지능 에이아이과 군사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이란과 이스라엘의 잠재적 전쟁은 어느 한쪽의 명확한 승리를 점치기보다는 복잡하게 얽힌 시나리오에 따른 파괴적인 결과의 가능성을 경고하는 방향으로 분석됩니다. 현재로서는 양국이 전면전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려 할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하지만 만약 분쟁이 격화될 경우 그 결과는 양국을 넘어 전 세계적인 재앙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지금껏 이어져 온 그림자 전쟁의 지속 및 통제된 확전입니다. 이는 양국이 직접적인 본토 공격을 최소화하면서 시리아나 레바논 같은 제삼국에서 대리 세력을 내세워 충돌하거나 사이버 공간에서의 공격 또는 정보기관을 통한 요인 암살과 같은 저강도 분쟁을 이어가는 형태입니다. 최근 이스라엘의 시리아 주재 이란 영사관 공습과 그에 대응한 이란의 이스라엘 본토 미사일 및 드론 공격은 이러한 양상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양국 모두 전면전이 가져올 천문학적인 경제적, 정치적 부담을 인지하고 있기에 서로에게 치명상을 입히지 않는 선에서 긴장을 관리하며 대리전을 펼치는 구도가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러한 아슬아슬한 균형이 깨지고 국지적인 전면전으로 비화될 경우 전쟁의 양상은 급격히 달라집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이스라엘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등을 동원해 이란의 핵시설이나 주요 군사지휘부를 정밀 타격하려 할 것입니다. 동시에 아이언돔과 에로우 등 타칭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총동원해 이란의 공격을 막아내려 할 것입니다. 이에 맞서 이란은 수적으로 우세한 병력과 수천 기에 달하는 탄도 미사일, 순항 미사일, 그리고 자폭 드론을 동원해 이스라엘의 방공망을 무력화하고 사회 기반 시설을 파괴하는 비대칭 전략을 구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과 정보력에서는 이스라엘이 명백히 앞서지만 이란의 물량 공세와 동시다발적 공격 능력 역시 이스라엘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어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우세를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러한 국지전이 통제 불능 상태에 빠져 역내 전면전으로 확전되는 경우입니다. 이란의 가장 강력한 대리 세력인 레바논의 헤즈볼라가 수만 발의 로켓으로 이스라엘 북부를 공격하고 예멘의 후티 반군이 홍해 해상 무역로를 위협하는 등 친이란 세력이 총동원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동맹인 미국이 직접 개입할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만약 이란이 최후의 수단으로 전 세계 원유 수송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한다면 국제 유가는 폭등하고 전 세계는 심각한 공급망 위기와 경제 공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전면전 시나리오에서는 승리라는 개념 자체가 무의미해집니다. 이스라엘은 미국의 지원에도 불구하고 막대한 인명피해를 피할 수 없으며 이란 역시 정권의 붕괴까지 각오해야 하는 파괴적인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아이와 전문가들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승자 없는 파국으로 귀결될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군사기술의 우위를 가진 이스라엘과 비대칭 전력 및 수적 우세를 지닌 이란의 대결은 어느 쪽에도 온전한 승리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양측 모두에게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남기고 중동 전체를 불안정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으며 나아가 세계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입니다. 이러한 공멸의 위험성 자체가 역설적으로 양국이 전면전을 피하려는 가장 큰 이유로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렸던 평화로운 세상은 끝이 난 것일까요? 전쟁이 빨리 끝이 나고 다시 평화로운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